자, 이번 시간에는 음, 정보보안기사, 정보보안기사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리, 어, 드리겠습니다. 어, 제 블로그에다 이렇게 그 써놨는데요. 어, 정보보안기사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있다 라고 썼어요. 자, 물론 정보보안기사를 예를 들어서 뭐 정보보안기사를 합격을 하면 어, 좋겠지만 사실 불합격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보보안기사를 불합격했다고 해서 완전히 뭐 내가 실패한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이 공부 자체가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예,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기술사 시험을 보건 감리사 시험을 보건 뭐 심사원이 되건 가장 기반이 되는 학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보안기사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해서 실패를 했다, 아 근데 내가 여기 있는 내용을 안다, 그러면 충분하다 이거죠. 그러면 정말 충분합니다. 또 반대로 정보보안기사를 땄으니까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또 별개의 얘기예요, 그거는. 그래서 어, 꼭 공부해야 될 내용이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쭉 이제 보면 어, 일단은 정보보안기사가 이제 과목별로 있잖아요. 첫 번째 이제 시스템 보안. 어, 이 시스템 보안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 많은 내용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 인프라 취약점 점검에 대해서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인프라 취약점 점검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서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서버라고 하는 거는 윈도우 서버 혹은 리눅스 서버, 뭐 리눅스, 유닉스 그래도 되죠. 그 다음에 디비엠에스, 그죠? 뭐 마이에스큐엘이 됐든 오라클이 됐든, 그 다음에 웹와스, 웹 서버죠. 웹 취약점과 WAS. 그러니까 WAS 하면은 톰캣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웹와스, 뭐 제우스, 제우스를 실전에 많이 있습니다. 제우스가. 그 다음에 이제 보안 솔루션, 보안 솔루션 이런 것들을 취약점 점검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 아이에스엠에스 컨설팅이나 기반시설 취약점 점검을 할 때 이 사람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서버나 디비엠에스나 웹 와스는 어, 스크립트를 통해서 진단을 합니다. 아, 그리고 네트워크도 있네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보안 솔루션, 그 다음에 뭐 네트워크도 스크립트 쓸 때도 있고 인터뷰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설문지 통해서 해도 좋은데 어, 그런 그, 걸 통해서 진단을 하는 거죠. 이 진단이라는 거는 평가 기준이 어, 이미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쉬운 거죠. 평가 기준이 있으니까. 그래서 키사 점 오알 점 케이알, 그죠? 이 키사 점 오알 점 케이알 요 사이트에 가면 이제 그 내용이 있죠. 자, 밑으로 가볼게요. 여기 이제 지식 플랫폼이 있는데, 지식 플랫폼에 보면 여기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럼 가이드라인을 눌러 보면요.
지금 뭐 스마트 어쩌고저쩌고 쭉 있고 개발 보안 내용도 있고요. 그러면 뭐 보안 자료 중에 제일 좋은 자료가 여기에 있어요. 요겁니다. 주요 어, 통신 기반 시설 기술적 상세 어, 취약점 분석 상세 가이드. 이게 보안에 관련된 어떠한 자료보다, 어떠한 책보다 아, 가장 좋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매뉴얼이기 때문에 요 매뉴얼대로 검사를 하는 거거든요. 요 안에 뭐도 있습니까? 웹 취약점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만 할 수 있으면요, 이 사람을 어디다 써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프라 취약점 점검을 어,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보고서로 쓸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보고서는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회사에 가면 템플릿이 있어요. 예, 그 템플릿을 가지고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런 걸 갖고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려다 보면 내가 좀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기출문제 중에 이거는 이제 필기, 실기 어, 다 출제된 문제인데, 업로드된 파일의 크기를 어, 아파치 웹서버에서 어떻게 제약을 하냐. 그 이 말의 의미는 뭡니까? 어, 특정 파일 사이즈 이상은 업로드 못하게 해라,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어, 실기 문제에서 에이치티티피 conf 파일에 limit request body에다가 뭐 오메가, 오메가 하면 오하고 영이 여섯 개죠. 그 오메가를 등록한다. 이게 이제 답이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런 거를 해보는 게 굉장히 좋다 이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를 간단하게 해보는 거는 물론 이제 리눅스에다가 깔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어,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엑스에이엠피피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XAMPP 구글에서 조회하면 바로 처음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XAMPP installer가 나오고, 여기에 보면 어, XAMPP for Windows PHP 요거를 깔면 아파치 웹서버가 아, 그대로 어, 깔립니다. 그냥 next next만 해도 어, 그냥 깔려요. 그러면 limit request body를 내가 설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엑스에이엠피피를 깔면요. 음, 제가 C 드라이브에 보통은 이제 XAMPP 여기에 깔립니다. 저는 이제 두 번 깔아서 이제 이름이 좀 다른 건데, 아, 깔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XAMPP control panel이 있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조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아파치 마이에스큐엘이 있죠. 그러면 스타트를 누르면 웹서버가 기동이 됩니다. 물론 여기에서 버튼을 눌러서 설정 파일을 본다거나 admin에서 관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 굳이 뭐 버튼 안 눌러도 여기 이제 디렉토리에 가보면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파치라고 있죠. 아파치에 보면 conf, 그러면 여기 http conf 요 파일이잖아요. 요 파일. 그래서 한번 봐볼게요. 스타트에서 admin도 있고 로그도 있는데 config 열어볼게요. 그러면 http conf 요거 얘기하는 거죠. 요거, 그쵸? 요걸 대신 열어준다 이거죠. 좀 편하게. 그러면 이제 이게 웹서버의 설정 파일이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limit request body라고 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보는 거예요. 어, 아파치 limit request body, 그러면 크기 제한을 한다. 그죠? 뭘 한다. 이렇게 이, 그 글이 많잖아요. 그러면 뭐 아무거나 그냥 눌러서 들어가 보면 됩니다. 그럼 이제 예제가 있겠죠. 예제가 쭉 넘어가서 어, output 컨트롤 F로 limit, 음, 여기 있네요. 그죠? 오른쪽에서 나오는 limit request body, limit request body다. 그죠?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limit request body에서 요렇게 어, 집어 넣어라 이거죠. 그럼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어, 이거를 그냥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게 이제 HTTP conf 파일이잖아요. conf 파일에 보면 얘는 디렉토리별로 설정을 하는 거예요. 웹서버라는 게. 그래서 지금 일례로 어, 지금 루트 디렉토리에 대해서는 요 조건을 넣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게 C 드라이브의 엑스에이엠피피에 원래 이게 기본값이 htdocs입니다. 근데 이제 어, 제가 이거 테스트로 바꾼 거예요. 요게 이제는 루트 디렉토리라고, document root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요 디렉토리에 대한 여기가 닫았으니까 여기 설정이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만약에 여기에다가 limit request body 이렇게 설정을 한다. 그러면 요 업로드 사이즈는 요 디렉토리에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적용을 해보고 실제 파일을 여러분들이 업로드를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백이십칠 점 에스씨에스, 이거는 뭐 제가 그 테스트로 만든 어, 프로그램입니다. 아, 근데 어, 디비를 죽여놨네요. 이거 디비가 죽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그러면 뭐 이런 사이트, 뭐 이 사이트 아니어도 됩니다. 그러면 라이트, 여기 보면 이제 첨부 파일 있잖아요. 그럼 오 메가가 이상의 파일을 업로드 해 봤을 때 이게 이제 에러가 나야 아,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어, 이건 뭐 제가 만든 거지만 어, 이런 웹사이트가 없다면 디브이더블유에이라고 있어요. 디브이더블유에이, 이게 이제 모의해킹 실습 뭐 이렇게 있는데 어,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이 모의해킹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이건 모의해킹은 아닙니다. 그냥 웹 취약점 검사, 그냥 웹 취약점 검사 실습이다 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깔아도 되고, 근데 이거는 지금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윈도우 버전, 그죠? 윈도우 버전을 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리눅스보다는. 그래서 뭐 디브이더블유에이 설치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뭐 요게 보, 뭐 이거 보고 여기 있네요. 여기, 그죠? 여기 보고 이제 이거 뭐 갑자기 뭐야, 이거 맞아? <laughs> 그죠? 뭐 이거 뭐 광고밖에 안 나오는데, 그죠? 광고밖에 안 나오네요. 자, 그래서 하여튼 이런 걸 보고 이걸 따라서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해보는 게 좋다 이거죠. 그러면 어 지금 디브이더블유에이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게 백이십칠이니까요. 어디에 깔라는 얘기입니까? 윈도우즈의 엑스에이엠피피 밑에 htdocs 밑에 디브이더블유에이 디렉토리를 만들고 이걸 깔라 이거죠. 물론 이제 프로그램부터 먼저 이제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든 요거 같아요. 요거, 그죠? 여기 가면 이게 맞나 근데? 이거 왜 자꾸 이상한 사이트 나오죠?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자, 그래서 어, 아무튼 요거는 뭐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면 나오겠죠. 이거 다 공개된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업로드를 그 테스트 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없으면 그렇게라도 하면 기본적으로 웹 취약점 점검이랑 아파치 웹서버에 대한 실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더 나가면 요 스프링입니다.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개발 환경은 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라는 걸 쓰는데 이게 이제는 스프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라는 게. 이게 공공 프로젝트 할 때는 무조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씁니다. 그러면 이 스프링에서는 방법이 좀 다르거든요. 엑스엠엘 파일에다가 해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스프링 뭐 upload max upload인가? 업, upload max size size. 자, Spring Boot, 이건 부트네요. 뭐 부트나 스프링이나 똑같은 겁니다. 업로드 용량 제한 이렇게 있죠. 그러면 쭉 내려가 볼게요. 요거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어, max file size 십 메가, 그쵸? 이건 스프링 부트라서 이름이 이건가 봐요. 자, 그리고 리퀘스트 사이즈 뭐 십 메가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파치 웹서버에 설정이 안 돼 있어도 아, 요렇게만 설정이 돼 있으면 스프링을 쓰는 환경에서는 당연히 제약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multipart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가 multipart라는 영어가 나오면 전부 다 업로드에 관련된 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업로드에 관련된 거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자, 쭉 이제 넘어가 보죠. 네트워크 보안. 네트워크 보안의 핵심은 네트워크 구성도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지금 간단하게 저 이건 제가 임의로 어, 그린 건데 이 말을 이제 한번 쫓아가 볼게요. 간단하게 볼게요. 아, 일반 사용자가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근데 첫 번째 아이피에스라는 디도스 대응 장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패킷이 몇 번 이상 아, 오면 여기에서 차단한다. 즉 방화벽의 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쭉 들어와요. 방화벽을 만나요. 그리고 나서 웹서버에 들어갑니다. 웹서버에 들어갔더니 요게 이제 아파치가 있는 거고 뒤쪽에 와스가 있죠. 가만히 보니까 이쪽 아이피는요, 이 아파치 아이피는 십 점 십 점 일 점 십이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화벽에서는 십 점 십 점 일 점 십이는 allow, 허락을 해줘야 되겠죠. 즉 지나갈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열어줘야 되고, 이쪽에 있는 개인 피씨가요, 만약에 이쪽 웹서버에 가면 안 돼요. 얘가 인터넷이 나가면 안 돼. 그러면 이쪽의 아이피는 삼 번입니다. 그러니까 십 점 십 점 어, 삼 점 영은 deny, 거부를 해놔야 되겠죠. 이 끝에 왜 바깥쪽에 있는 방화벽에다가. 그럼 얘는 인터넷이 안 됩니다, 여기 피씨들은. 그리고 패킷이 이렇게 넘어가요. 이제 backbone을 만나요. Backbone 라우터입니다. 라우터. Backbone에다가 내가 이렇게 써두는 거야. 삼 번 패킷으로 온 거는 무조건 이 번으로만 보내라. 그러니까 앞에 이제 중간 단어 생략하고 요 삼 번. 그러면 이 번이 이쪽 서버 영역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를 통해서 이쪽에 또 방화벽이 또 있죠. 그럼 이쪽 방화벽은 이 번 패, 삼 번 패킷 요거, 요거에 대해서 allow를 해놔야지 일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제가 얘기하는 네트워크 구성도는 이 네트워크의 접근 통제를 볼 수 있냐 이거예요. 이 접근 통제를 볼 때 가장 핵심적인 건 뭐다? 아이피입니다. 아이피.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서버 하나가 이쪽에 서버가 하나 있는데 이 여기에 아이피의 주소가 일 번의 아이피가 부여가 되어 있어요. 얘처럼. 그러면 뭔가 위치를 잘못 둔 거죠. 우리는 요걸 subnet이라고 하고 이 subnet 단위로 통제하기 위해서 이거를 어 이렇게 나눠서 어 쓰고 방화벽을 한 건데 그 룰을 위배하면 그건 잘못된 거죠. 자, 그래서 그걸 볼 줄 알아야 된다 이거, 이겁니다. 자, 애플리케이션 보안, 보안, 웹 취약점 검사. 이거는 디브이더블유에 깔아서 어, 기본적으로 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큐엘 injection이라든가 뭐 에스큐엘 인젝션은 뭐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는데, 왜냐면 이제 거의 없어요, 이런 건. 그리고 운영체제 명령어, 오, 그, 근데 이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 웹서버에서 운영체제 명령을 실행할 수 있는 그 웹페이지가 있어야지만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제 이런 게 중요하죠. 씨에스알에프. 이게 이제 개념적으로 어렵죠. 이게. 이게. 그래서 얘는 중요 기능에 대해서는 씨에스알에프 토큰과 같은 추가 인증을 써야 된다. 이거는 이제 개발 보안 가이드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까 키사 사이트에 잠깐 개발 보안 가이드 나와 있었거든요. 그리고 업로드 취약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웹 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거는 아까 취약점 점검한 그 그걸 가지고 해도 됩니다. 넘어가 볼게요. 정보보안 일반. 정보보안 일반에서 뭐 키 인증, 무결성 이런 것들이 뭐냐. 근데 이거의 핵심 뭐다? 전자서명을 알면 게임이 끝난다. 그래서 전자서명은 어 제가 이, 뭐 이거 비슷한 거는 그 영진 이기적 보안기사에도 써놨는데 이, 있거든요. 내가 이렇게 평문을 만들었어요. 그럼 해시 함수로 이렇게 암호화를 합니다. 어? 해시로 암호할래? 어디에서 어떻게 하는 거지? 예, 그거를 봐야 되는 거죠. Convert String이라는 어, 웹사이트에 넘어가면 우리가 웹상에서 해시 함수를 어, 테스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어, 뭐 이렇게 넣고 해시 만들어 봐. 그러면 이런 문자열이 나온다 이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해시로 암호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를 해서 만든 결과물, 그거를 메시지 다이제스트라고 한다. 그리고 그거를 나만, 나만 갖고 있는 거로 사인을 하고 전자서명을 하고 암호화를 하고, 그렇게 기억하면 돼요. 암호화를 하고 메시지에 대해서 다시 대칭키, 세션 키를 만들어서, 대칭키와 세션 키 여기서는 같은 말입니다. 만들어서 에이비씨를 암호화하고, 또 하나 대칭키를 수신자의 공개키로 암호화하고, 그러면 요놈과 요놈과, 그죠? 아, 요놈과 요놈, 그 다음에 요놈이구나. 요놈 세 개를 얘한테 보내면 얘 키를 암호화했잖아요. 대칭키를 수신자의 개인 키로, 공개 키로 암호한 건 개인 키로밖에 못 풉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쌍이에요. 항상 개인 키로 암호한 걸 개인 키로 못 풀어요. 공개 키로 암호한 거 공개 키로 못 풀어요. 그래서 대칭키를 얻어내고, 그러면 이 메시지 요거, 요 메시지 요거 암호화 있잖아요. 요게 요거잖아요. 이렇게 암호화에 대해서 풀고 똑같은 해시 함수에 넣고, 그러면 결과가 나오고, 그럼 요 결과와 요 결과가 같은지 비교해서 뭘 해요? 무결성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전자서명은 송신자의 공개키로 풀어서 다이제스트 요거죠. 요거 요거 만들고, 이 과정이 정보보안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핵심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이 개념이 있는 다음에 에스에스엘의 sniffing, 그 에스에스엘 sniffing에서 그 돌아가는 방식을 보면 이거랑 완전히 똑같다. 그거를 확인해 보면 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이에스엠에스피와 어, 정보, 어, 개인정보보호법. 물론 우리는 보안기사가 아이에스엠에스피 심사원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는 이제 많은 법률이 있는데 그 법률을 다 볼 수는 없고 개인정보보호법은 봐야 된다. 이거 하나는 체크해야 된다. 근데 이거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가 헌법이 있어요. 헌법. <clears throat> 그리고 법률이 있죠. 이 법률은 국회에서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시행령 혹은 시행규칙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고시가 있고, 그리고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요것만 국회에서 만드는 거고 <clears throat> 이거는 각 부처에서 만드는 거죠. 뭐 행안부 이런 부처에서. 그쵸? 그리고 보통 이제 가이드와 고시 뭐 이런 거는 협회나 기관에서 만든다고요. 근데 어디에서 만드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점점 더 구체화, 구체화 해간다. 근데 개인정보 안정성 확보 조치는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요 내용을 준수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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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 준수가 된다 이거죠. 그러면 개보법을 보는 효과와 비슷한 효과가 난다. 특히 금융권에서는 금융권 상시평가 항목 이거를 보면 전자금융법은 다 준수한다 라고 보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개인정보 안정성 확보 조치는 봐야 된다 이거죠. 다른 법률은 모르겠다 이거예요. 왜? 그거 나와서 떨어질 거면 떨어지라 이거죠. 개인, 개인정보 안정성 확보 조치. <clears throat> 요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가면 이렇게, 어, 뭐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 이건 그냥 너무 어렵잖아요. 그죠? 개인정보 안정성 확보 조치 해설서, 예, 설명한 문서가 있습니다. 이 해설서가 있죠. 예, 그래서 이 해설서를 기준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어, 쉬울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를 보고 여기까지를 이해하고 있다면 사실은 보안기사 취득 여부와 더불어서, 어, 여러분들이 어, 한 번 더 커나갔다. 그리고 이 일을 할 때 이 사람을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까지 했던 보안기사의 학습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을 피알을 만들 거고, 여러분들을 아이에스엠에스피를 만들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을 진단원을 만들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요걸 대충 해두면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갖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그 찾아서, 어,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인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